벌써 반대.
시위가 한창인데
회장님, 어떡하죠?
며칠 사이에 이렇게 만들어?
회장님, 이건 전부 부회장이 시켜서 한 거예요.
전화를 하는 꼬맹이를 보고
내가 살아있다는 건 비밀로 해.
꼬맹이, 너 여기서 뭐해? 와서 나 좀 도와줘.
어, 알겠어.
회장은 정체를 숨기고
대한그룹에서 지금 사람들을 뽑고 있어. 민지야, 너가 내부로 잠입해서 막을 방법이 있는지 찾아봐.
저한테 맡겨주세요.
방법을 찾아서 민지를 입사시키고 이번 재개발팀으로 합류시켜. 그리고 부회장 뒤 좀 캐봐. 그날 밤 일이랑 관련이 있는지.
뭔 시위를 하고 있어? 별것도 아닌 게.
오셨어요, 부회장님.
뭐라 그랬어? 이제부턴 내가 회장인 거 몰라?
죄송해요, 회장님.
그때 회사 출근 첫날
저 사람이 회장이라고? 뭔 저런 재수탱이가 다 있어.
너가 그 새로 온다던 직원이지?
네, 부회장님.
호칭을 잘못 불러버리고.
아, 아니 회장님. 하, 맞으시죠?
가서 샘플 백 개 전부 준비해놔.
백 개요? 지금 바로 갈게요.
출근 첫날인데 그 정도는 해야지. 하기 싫으면 관두던가.
왕재수네요.
부회장님은 다 좋아하시는데 복숭아는 못 드세요. 알러지가 있거든요. 워낙 민감하셔서.
복숭아, 알겠어요. 실컷 먹게 해줘야지.
와, 이거 너무 맛있는데 뭐뭐 들어간 거야 이거?
아, 망고랑 코코넛 같은 달달한 과일로 만들었어요. 평소에 드시던 거랑 맛이 좀 다르지 않으세요?
어, 어쩐지 너무 가려워.
부회장을 골려주고 재개발팀을 찾아가는데
여기구나. 안녕하세요.
새로 오신 분 맞죠? 여기 앉으세요.
자리에 앉아 자료를 뒤져보는데
말도 안 돼. 어떡해. 전부 상인들을 속여서 계약을 했던 거야. 부회장 이놈 가만 안 둬.
지나가다가
꼬맹이, 얘가 왜 여기에 있어?
갑자기 전화가 오는데
민지야, 들킨 것 같아. 빨리 와봐.
이거 봐라, 어디서 개수작이야. 인연이 너네 스파이인 거 내가 모를 줄 알았어.
너야말로 불법으로 가게를 철거하고 우리를 거리에서 내쫓으려 한 거잖아.
얘 할망구 노망났나? 싹 다 부셔.
쫓겨날 위기에
멈춰. 너네가 찾는 건 나잖아.
어찌 여거 봐라. 제발로 여길 찾아와?
꼬맹이는 어딨어? 설마 너네랑 한패야?
자꾸 뭔 꼬맹이야. 어디서 개수작을 부리고 있냐? 뭐해? 부셔.
더 이상 손쓸 방법이 없는데
누가 감히 이딴 짓을 해?
뒤에서 기적처럼 회장이 등장합니다. 그의 얼굴을 보더니 깜짝 놀라는 부회장.
회장님은 분명 죽었는데 어떻게?
회장, 저 꼬맹이가 회장이라고? 바보가 아니었어?
내가 살아있는 게 그렇게 놀랄 일인가?
회장님, 무슨 말씀이세요? 제가 놀란 표정인가요?
너가 사람을 매수해서 나를 청부살인 의뢰한 기록이야. 깜빵 가서 네 변호사랑 얘기해. 넌 해고야.
모든 게 들통나버리고 마는데
주민 여러분, 저는 대한그룹 회장 김우진입니다. 전통거리 재개발 계획은 당장 없던 일로 할게요. 앞으로 계속 여기서 장사하세요.
이 남자 탐나네요.
들어보니까 내 걱정을 그렇게 했다며?
이쁜 두 남녀가 잘 되기를 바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